예, 우리 찬양대 찬양 소리를 들으면 언제나 은혜롭고 참 힘이 있어 너무너무 좋습니다. 우리의 훌륭한 찬양대 허락하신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사랑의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오늘도 중층에 많이 부흥됐습니다. 추석 때라서 이제 오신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말씀 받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중심하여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이 제목을 가지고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인생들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가지면 열 갖고 싶고, 열 개를 가지면 백 갖고 싶고, 이러한 것들을 누리고 싶은 것이 인생의 욕망이에요. 그리고 인생의 또 육체적인 본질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많은 것을 가지면 가질수록 그런 마음이 들어요. 먹자, 마시자, 즐기자. 육을 가진 인생은 어쩔 수 없어요. 이게 항상 우리를 지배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이러함에도 불구하고 인생은 잘 몰라요. 일단 많아야 돼. 그 많은 부를 가지고 누려야 돼. 그래서 먹고 마시고 즐기는 것이 인생의 낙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성경은 표현합니다. 인생의 욕망과 함께 쾌락을 누리며, 그래, 인생 별거 있나 뭐, 일단 먹고 마시고 즐기는 거지 뭐. 이렇게 살아가는 동네 이름을 뭐라고 불렀는가 하면 희락의 성읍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무슨 성읍이요? 희락의 성읍. 아직까지 이사야 삼십이 장까지 공부를 안 했는가 보네요. 성경 퀴즈. 자, 삼십이 장에 가가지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이 장 십삼 절, 삼십이 장 십삼 절 한번 볼까요? 자, 읽습니다. 시작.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에 나리니.
자, 그렇습니다. 여기 보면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여기다가 줄을 치는 거예요. 왜? 요거 성경 퀴즈 나올 때 반드시 나오거든요. 희락의 성읍이라 이렇게. 그러면 희락의 성읍에 대한 성경적인 경고가 있습니다. 경고.
그래서 이제 삼십이 장에 보게 되면 경고의 메시지로 뭐라고 표현하는가 하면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이렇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삼십이 장 구 절 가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삼십이 장 구 절입니다. 자, 시작.
너희 안일한 여인들아, 일어나 내 목소리를 들을지어다. 너희 염려 없는 딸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일지어다.
그렇습니다. 또 십 절에 가보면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너희 염려 없는 여자들아. 또 십일 절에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안일, 요게 평안할 안자에 편안할 일자야. 그러니까 아, 나 돈 있는데 뭐 마음껏 먹고 즐길 수 있도록 뭐 다 되어 있는데 뭐 보장이 되어 있는데 뭐. 그러니까 두려움이 없어, 근심이 없어. 왜? 내 삶의 모든 뒷받침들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자들을 향하여 안일한 여자들아. 여기서 여자들이라고 표현할 때 그냥 육체적인 여자에게만 해당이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전체를 향하여 여성화하여 부르는 명칭이 여자들아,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 시대에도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을 해. 그냥 먹고 마시고 즐기는 일에만 신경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그 시대를 향하여 뭐라고 외치는가 하면 바산의 암소들아, 바산의 암소들아. 암소, 그러면 여기에 뭐 여자들만 해당된다는 말인가? 그게 아니라 바산이라고 하는 지역에 가면 풀도 잘 되고 곡식도 잘 되고 약초도 잘 되고 물도 많고 엄청나게 잘 되는 땅이 바산이라고 하는 땅이에요. 거기에 있는 소가 풀도 먹고 물도 마시고 그래가지고 배가 이만큼 나왔어. 살만 쪘어요. 이게 바산의 암소야. 그러므로 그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인 일에 관심이 없고 육적인 일에 관심이 많아. 이건 누리고 저건 누리고 이것 갖고 저것 갖고 이것 먹고 저것 마시고 배만 부른 거예요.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가 그 시대를 향하여 바산의 암소들아, 바산의 암소들아, 이렇게 외쳐 경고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사야 선지자 당시에 지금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을 해.
영적인 고차원적인 세계의 것은 잘 몰라. 땅에 있는 것들만 귀하게 여기는 거예요. 땅에 있는 것들 귀하게 여기다 보니까 머리에도 달고 귀에도 달고 코에도 달고 목에도 달고 팔에도 달고 이것저것 다 걸치고 장신구로 호화와 사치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을 본받아서 세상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경고하는 거예요. 안일한 여인들아, 너희 안일한 여자들아. 자, 그러면 이처럼 그 당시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타락을 하여 우상을 섬기는 이방 족속들처럼 세상 사람들처럼 머리에도 귀에도 코에도 입에도 뭐 다 걸만한 것은 다 사치품으로 장식품으로 다 달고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을 기록을 하는데, 이사야 삼 장에 가서 한번 볼까요? 이사야 삼 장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삼 장에 가서 음, 이사야 삼 장 자, 십육 절 십칠 절 한번 볼까요? 이사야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자거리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그러므로 주께서 시온의 딸들의 정수리에 딱지가 생기게 하시며 여호와께서 그들의 하체가 드러나게 하시리라.
그렇습니다. 또 십팔 절 십구 절 제가 읽습니다. 주께서 그날에 그들이 장식한 발목고리와 머리의 망사와 반달 장식과 귀고리와 팔목고리와 얼굴 가리개와, 또 이십 절 화관과 발목 사슬과 띠와 향악과 호심, 뭐 오만 가지 다 이렇게 장식하고 살아가. 이게 참, 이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타락한 모습, 사치한 모습, 이런 모습을 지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렇게 타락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동네를 희락의 성읍, 희락의 성읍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처럼 하나님의 영적 세계를 알지도 못하고 복의 근원 되신 여호와를 앙망하지도 못하고 세상 것들에 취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희락의 성읍에 대하여 경고할 뿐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서 심판을 감행을 하십니다. 어떤 모습으로 심판을 감행하시는가 하면은 그 땅에 찔레가, 가시나무가 그 땅이 완전히 황폐한 모습이 되어서 들나귀들이 들락날락하는 굴혈이 되고 양떼들이 누워 노는 양떼들의 놀이터로 만들어 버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럼 본문 삼십이 장에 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에 다시 갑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한번 같이요. 자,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시작.
내 백성의 땅에 가시와 찔레가 나며 희락의 성읍 기뻐하는 모든 집의 날이니 대저 국인이 패한 바 되며 인구 많던 성읍이 적막하며 오벨과 망대가 영원히 굴혈이 되며 들나귀가 즐기는 곳과 양떼의 초장이 되려니와.
자, 그렇습니다. 이거 보게 되면은 뭐가 나는가 하면은 찔레가 나고 가시덩굴이 나고 뿐만 아니라 궁전이 황폐한 모습으로 다 폐한 바 되고 뿐만 아니라 들나귀들이 들락날락하는 굴혈이 되고 양떼들의 놀이터가 되고 사람들이 고귀하게 살아가야 할 이 도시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했더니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처럼 경고를 받고 경고를 받고 하나님의 심판을 다 예고를 받고 깨닫는 백성들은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선지자의 메시지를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제 깨닫게 되는데, 오, 깨달은 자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라고 기도를 하게 되는가 하면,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이런 기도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평생 영적인 세계를 바라보지 못하고 땅의 끝만 보다가 멸망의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처럼 하나님의 경고의 메시지를 받은 이 깨달은 자들이 기도를 하는데 삼십삼 장에 가서 볼까요? 삼십삼 장 이 절 가서 보겠습니다. 삼십삼 장 이 절 가서 한번 볼까요? 자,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아침마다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의 구원이 되소서.
그렇습니다. 아, 깨닫고 보니 아, 우리가 세상 욕심으로 살았네. 세상 타락한 사람들과 뭐 구별됨 없이 내 욕심으로만 살았네. 이렇게 지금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아나는 세상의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존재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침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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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팔이 되시며 우리의 팔이 되시며 환난 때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어, 그래서 여러분들 삼십삼 장 이 절 말씀은 이렇게 줄을 쳐놓고 여러분의 인생의 삶이 어려울 때에, 곤고한 인생의 날을 맞았을 때에 이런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침마다 아침마다 나에게 힘이 되시어 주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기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 이제 셀린 디온의 인생을 한번 조명을 해보겠습니다. 어, 셀린 디온, 여러분들 누군지 아시나? 저기 써놨잖아요. 캐나다 출신 세계적인 가수라고. 칠판에 없어요? 자, 자 그렇습니다. 캐나다 출신 여가수예요. 근데 어릴 때부터 얼마나 노래를 잘하는지 말하자면 그 동네 상은 다 휩쓴 거야. 그리고 막 상을 다 받는데 세계적인 상들은 다 받는 거야 이제. 다 받네. 자, 그러다 보니까 세계적으로 너무너무 유명하다가 보니까 이제 부가 생겼습니다. 명예가 생겼습니다. 아, 그렇다 보니 가졌으니까 누릴 게 세상 쾌락밖에 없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야, 세상에 저 여인은 행복하겠다. 얼마나 행복하겠노. 그래서 항상 따라다녀. 행복한 여인, 행복한 여인, 행복한 여인. 이 셀린 디온의 모습 중에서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기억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타이타닉 영화 주제곡을 부른 사람이야. 그래. 타이타닉 다 보셨지요? 다섯 사람만 봤다 하면 뭐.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다 보니까 세계적인 명성이 있는 여가수야. 그런데 이처럼 엄청난 부와 명예를 가졌습니다. 부와 명예를 가졌어요. 자, 그런데 그 목소리가 너무 세계적이라 많은 사람들이 그의 목소리를 듣기 위하여 녹음도 하고 저장도 하고 뭐하고 하여튼 유명한 분이에요. 유명한 분. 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부를 가지고 저택에 사는데 저게 지금 셀린 디온이 사는 저택이야 지금. 얼마나 이제 호화 저택인지 몰라. 호화 저택인지 몰라. 다른 사람들이 다 부러워해, 다 부러워해, 다 부러워해. 그렇습니다.
자가용이 몇 대나 돼요. 세계에서 최고급 자가용이. 그 자가용도 봄에 타는 자가용, 여름에 타는 자가용, 가을에 타는 자가용. 저 자기네 그런 자가용 없으니까 말도 못하고 자, 자, 이렇게 거기다가 자가 비행기까지 있는 거예요. 그냥 뭐 어디든지 가고 싶은 게 다 이렇게 다 있는 거예요. 전부 다. 얼마나 부럽겠느냐고. 그리고 옷에서부터 뭐 다 최고의 세상에서 값진 것들은 다 가지고 있는 여인. 그러니까 행복한 여인이라는 수식어가 항상 따라다니는 거예요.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의 이 셀론 디온이 갑자기 난치병에 걸렸습니다. 난치병에 걸렸는데 그게 보면은 이 근육이 굳어지는 거예요. 이제 못 움직여. 그러다 무기력증에 걸린 거예요. 이 정도 되니까 이제 모든 것을 다 접어야 되는 거예요. 다 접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입원하여 호화저택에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몇 평 안 되는 병실에 있어야 돼. 자가용 비행기, 고급 승용차를 타야 되는 것이 아니라 무기력증 근육이 굳어지니까 휠체어를 타야 돼. 휠체어가 자가용이 된 거야. 인생 귀한 것들을 다 입고 걸쳐야 되는데 환자복을 입고 있는 거야. 거기서 인생의 의미를 깨달은 거야. 아, 그렇구나. 인생의 본질이 물질에 있는 게 아니구나. 인생의 본질이 이렇게 호화를 누리고 엄청난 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는 쾌락이 아니구나. 이런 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깨닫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러한 삶을 통하여 인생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온 거예요. 카톨릭 신앙을 가졌습니다. 카톨릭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왔는데 그가 깨달은 게 뭔가 하면, 아, 인생의 생명이 돈에 있는 게 아니구나. 엄청난 부로 그 사람 못 살리겠습니까? 근육 굳어지는 거 그거 못 해결하겠습니까? 돈이면 다 해결될 수 있다면. 그렇게 유명한 사람이 유명한 의사 모르겠습니까? 다 알지. 그런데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인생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있구나. 이런 고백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내 부를 통하여 명예를 통하여 얻은 것을 가지고 이것 누리고 저것 누리고 다 누리고 인생 욕망을 채우려 했지만 아, 이게 안 되는구나. 내 집에 가면 어마어마한 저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지금 요 한두 평 되는 병실에 있네.
봄이면 봄 자가용, 여름이면 여름 자가용, 얼마든지 고급 승용차를 타고 다닐 수 있는데 나는 지금 치료받기 위하여 물리치료를 갔다가 왔다 휠체어만 내 자가용이네. 세상 욕심은 헛된 것이구나. 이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러면서 고백하기를, 내가 지금 숨쉬며 호흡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할 일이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셀린 디온은 세상의 것들이 자신의 보배였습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을 체험하고 보니까 아, 인생의 보배가 세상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내 삶의 보배구나. 이것을 깨닫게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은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자, 하나님을 어, 앙망하고 이제 경외하는 자, 복, 무슨 복을 받는가 하면 평안의 복, 또 뿐만 아니라 구원의 복, 또 뿐만 아니라 지혜와 모든 지식의 풍성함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겠다고 약속하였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볼까요? 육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삼 장 육 절. 삼십삼 장 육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시작.
네 시대에 평안함이 있으며 구원과 지혜와 지식이 풍성할 것이니 여호와를 경외함이 네 보배니라.
예, 그렇습니다. 바로 그거예요. 바로 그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어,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 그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그걸 가르친 거죠. 하나님을 경외하라. 경외하라. 이것이 네 삶의 보배라. 그래서 마지막 가르침인 것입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돼요. 추석 명절에 다 식구들 다 모일 거 아니에요. 우리는 가끔 가다가 부모를 원망할 때가 있어요. 아, 우리 부모는 재산도 안 남겨주고 내 삶이 이렇게 되었다고. 재산의 많고 적음이 인생의 본질이 아니에요. 여호와를 만났느냐. 부모들의 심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들이 월급 얼마나 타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부모든지 자식이든지 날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모른다면 아무 인생의 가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재산 물려주지 못한 부모 원망하지 마시고, 월급이 작으냐 크냐 이런 데 가치를 두지 마시고 여호와를 섬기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로 고백하며 신앙생활하는 그 자체가 내 삶에, 내 인생에, 우리 가문의 큰 보배라고 고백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살아가는 날 동안에 인생의 가치를 세상의 것에 두지 마시고 저 하늘에 두며 보배이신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서 여호와를 경외함이 내 삶의 복이라고 하는 이 고백 속에 꼭 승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심 감사합니다. 이 말씀이 내 인생의 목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인생의 기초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